애플님 전사로, 전사로 가실 거야?
예?
지금 어디 가요, 근데?
극 라바나요.
라반.
동나바나 칠주.
라바나.
네? 그거 내일 아니었어요?
아, 내일인데 갑자기,
그니까요.
그거 왜 지금 가요?
<laughs> 몰라요.
갑자기 일정이 바뀌었어요.
저도 게로라인 간 줄 알았는데,
안 돼, 안 돼. 음률님 버리는 거야?
아, 내일, 내일, 아, 일요일 한 번 더 가면 되죠.
그, 그럼 재미없잖아요.
아니, 저 우리
주르반?
딴 거?
연, 누가 연기 더
주르반?
음률님 뭐, 누가 더 연기
잘하나.
<laughs>
잘하나.
주르반, 주르반.
음률, 어, 주르반 갈까요, 그러면?
아, 내일
음, 저 주르반 기믹 잘 기억 안 나요.
저도 안 나요.
아, 저도 기억 안 나.
동률님한테
다 아는 사람도 없어요, 지금.
네, 대님은 잘 기억하실 것 같은데.
아, 저도 탱은 몇 번 서봤지. 주르반 이백 번밖에 안 가봤어요.
저 그거 주술분 갖고 기억을 잃었는데요.
저 그거 다섯 번 만에 매 졸업해서 안 갔는데요.
그래서 일단 탱,
저도 한 오십 번 한
아, 부러워.
일단 탱 한 분, 탱 한 분. 아, 개인적으로 하카바님이랑 세연님 힐듀오 보고 싶어요.
뭐지? 저게 뭐지?
상계.
어, 힐러 쉽네.
과연 쉬울까요?
자리, <laughs> 자리만 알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렇죠. 파동표만
아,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
힐러 오른쪽 가실래요?
진짜.
왼쪽 가실래요?
저 오른쪽이에요.
그냥 같이 맞는 거예요.
네, 왼쪽 갈게요.
오른쪽 왼쪽 없어요.
그거 따로 가면.
같이 맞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그냥 같이 맞는 거예요. 같이 맞는 거.
겹쳐서?
네.
어,
그, 저거 뭐지?
그, 그리고,
쉐어징
채어진
그리고
대상 힐러가 가운데로
가운데가
힐러가 힐러 둘이 힐러 둘이 쉐어징이랑 그 뭐죠?
오는 건가?
어, 혼자 맞는 거.
그 단, 어, 단독징이랑 이렇게 나눠져요. 푸테 푸테.
잠깐만. 후퇴가 뭐지?
삼 번이, 아니다, 사 번이 어려운데.
음,
사 번이 어렵다고요? 그 사 번은 안 가야지.
그럼 리카스님 사 번.
아!
사 번이 딱 붙어야 돼서 일 번이랑.
와!
완전.
사 번? 왜 주로
빨리 딜 자리 정하세요.
전, 딜투.
저게 사 번이 어디야?
에, 일 가야겠다.
그나마 탱크랑 가까운. 백희님 딜투 할래요?
아,
일 할게요. 아, 왜 딜이 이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laughs>
딜 리가 쉬울 것 같죠?
딜투 어려운데.
딜이 완전
샌드위치 당해.
음, 완전.
어.
꼽사리 끼어져서.
<laughs>
아, 거의 이 년 만인 것 같아요.
이게 불얼음이 같은 것끼리 갔었던가?
아닌가?
아, 그것도 기억 안 나네.
자,
여기 한 번 왔다가 파판 잠깐 접었는데.
전 복귀해서 여기 왔는데 <laughs> 선명하게 갈리던 시간.
자, Drop the beat.
와우.
여기 뭐 징 하나 있지 않았어요? 여기 앞에?
뭐야, 뭐, 이대로 시작해요?
아니요.
여기인가? 하나 있지 않았어요?
바닥 나와요.
빨리 뭉쳐 뭉쳐.
네. <laughs>
아우.
다시, 다시 모여, 다시 모여.
다시.
아,
아이, 아이, 누가 깔았어.
피해요.
아,
피해요.
딜, 딜, 딜.
내기.
우후.
왜, 무슨 일이시죠? 아하.
어, 어, 콤보 잘못 넣었어.
내려갑니다. 일 번 뭐야?
모이다.
여기 모이라고.
날렸어. 바보 아니야?
잠깐만.
이거 그다음 뭐예요?
아!
탱버 복사예요, 여기.
기억이 안 나요. 가야 돼요.
뭐야, 뭐지?
상계, 상계.
한 개? 한 개? 저 매정지 와요.
저 기억이 안 나요.
뭔데요?
어, 뭐야, 뭐야. 빨리
어,
상계, 상계.
매크로 올려, 빨리.
가다가다가다가다가.
매크로 올려.
탱 한시 쪽, 탱 한시 쪽, 탱 한시 쪽이에요.
아, 나 일이지.
응? 나 어디 어디야?
아, 우리 여기다, 여기다.
나 일인데.
어.
아오, 안
왼손.
제키님 어디 갔어?
돼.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이.
으.
아니, 이상한데.
아, 이가 익숙해가지고.
저 B자리에 C 찍히는 거 아니었어요?
팁을 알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어- 외롭죠?
이가 B가 왜 저기 있어요?
응.
원래 매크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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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잘못 찍었네요. 죄송해요. 제가 징을 잘못 찍었네요.
그래서 B,
잘못해?
다시,
B 보고 달렸는데. <laughs>
<laughs>
제가 징을 잘못 찍었네요.
저 <laughs> 방향상 비었, 비었는데 갑자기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러네, 그래. 내가 잘못 찍었네. 이거, 이거 어디서
이거 시형 사 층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지 않았었나요?
아우.
맞아요. 저희 시형 사 층에서도 한번 이런 적 있었어요.
그랬나?
뱃님이었네, 범인 그거.
아,
와,
아,
징 안 지웠다고요?
그랬네.
<laughs> 빨리 비디오 판독,
징지였던 걸.
너무하다.
이렇게 밝혀지네, 이게.
비디오 판독 빨리 필요해요.
근데 님들 저 자꾸 힐해야 된다는 걸 까먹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파티원 피통을 봐야 되는데 주르반 피통만 계속 보고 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거축이 즉시 발동인가?
고추가 아이콘 좀 알려줘, 리카스님.
건축 아이콘이요? 사람 만세하고 있는 거?
어, 케알가도 만세 아니에요?
그러네.
<laughs>
<laughs>
어, 약간 그 흰색 느낌의 약간 파란색, 어.
소환수가 없었구나, 어쩐지.
어, 어, 어. 소환수 없는.
어, 이거 예쁜 거, 예쁜 거.
예쁜 거, 예쁜 거, 예쁜 거.
어,
징 이, 이상한 거 같은데?
아, 지금 이상하다뇨. 제대로 찍었습니다.
그럼 저 이거 C 맞지 않아요?
이상한데, 징이?
이마치, 이마치. 세연이 좀 나와요.
어, 나다.
뭐여요?
어디 가요?
이상하네.
만트라.
뭐지?
아!
으아.
잠깐만요. 매크로 한 다시 봐야겠다.
내 거 다시 올려드릴게요.
뭐야, 발톱 뭐야, 발톱.
아,
발톱 뭐야?
아픈 거. 아, 탱겨.
아,
아,
버려요, 버려.
아, 저거 무적으로 버티는데.
미안.
애플리파이 이래요. 뭐야?
누구 살리지?
도발이요? 아.
어, 부활이 없어.
으아.
뭐지?
나.
에?
왜 부활이 없지?
빼두신 거 아니에요?
스킬, 스킬창에서 빼, 스킬창에서 빼세요, 빨리.
부활을 못해. <laughs> 뭐지? <laughs>
스킬창에서 빼세요, 빨리. 스킬창 열어서 빨리 빼요.
어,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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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활 기술에
왜 부활이 없지?
어, 어, 왜 겹쳐?
있습니다, 기술에. 부활
잠깐만.
어.
기술에 있어요.
어라?
애플님 기술, 기술창에 있습니다.
P, P 눌러요, P.
P, P 눌러서 기술 탭.
아, 만화가 없었어요.
아,
이해했다.
그거 교대 안 하고, 아니요. 원래 교대 안 하고 서탱이 맨 앞에서 맞아줘.
아, 원래는 다 같이 맞는 거죠?
네.
네, 쉐요.
원래는 다 같이 맞는 거예요. 근데 나이트가 맞으면 천무로 그냥 혼자 버티고.
네네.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에?
어.
<laughs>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거 애플님이 저거 알, 알, 뭐야, 가르쳐 주신 거예요?
머리,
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저 애플님한테 이거 배운 거예요.
주르반 삭제됐어. <laughs>
저보고, 저보고 댄님 천무야 천무 막 그래갖고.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괜찮아요.
수련님 저희 좀 왼쪽으로 붙어줘야 돼요.
와,
<laughs> 다 죽었어.
아.
죽었어.
외단, 외단 최고.
힐 왜 안 해요, 힐.
<laughs> 아이고야.
치유술 해야겠다. <laughs>
<laughs> 예.
어, 글로 가면 안 되죠.
어.
글로 가면 안 돼요.
부활이 안 들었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다 같이 맞아요, 여러분.
아, 아, 아.
아, 됐다.
뭐야, 뭐야, 뭐야.
다 간다.
아, 어, 아파요.
어, 살았어.
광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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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일.
아, 했어, 했어.
아!
아!
수루님, 수루님.
아,
어? 아, 여기 완전 꿀잼인데요.
몽탱! 몽탱! 우후!
여러분, 일 번으로.
우!
어?
아!
비켜, 비켜.
나 애플님 살려야 되나? 힐 좀 해주세요.
와, 딜 봐.
얼음창 뭐야?
아,
꼬리로, 꼬리로, 꼬리로.
아, 아, 아!
우후.
남자서
갈까요?
남십자 뛰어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자, 돌아요. 아니, 거기,
거기 수루님 죽어요.
됐어, 됐어, 됐어.
<laughs>
<laughs>
안녕.
비켜요, 비켜, 비켜요.
비켜.
어, 미키마우스다.
여기 있어요, 왜?
얼음상, 얼음상.
창, 창, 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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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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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만화가 없어요. 어, 쟁님! 아, 쟁님!
웃겨.
빌리미!
암살한다더니 계속.
아, 미안해요. 아, 너무 웃겨서.
잠깐만.
아, 너무 웃겨.
어, 뭐야, 심판이 있었잖아.
뒤로, 뒤로, 뒤로.
안 돼!
엄청, 엄청.
돌아, 돌아, 돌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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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성부 어디가?
빨리 돌아, 빨리 돌아,
<laughs>
됐다, 됐다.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
모여,
안 돼, 안 돼.
감십자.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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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모여있다가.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아, 지금 돌라고?
아, 뭐야, 이거 남십자성 이거.
으악!
이거 뭐야, 이거.
초월 언제부터?
청무.
뒤로, 뒤로.
얼음창, 얼음창, 얼음창.
아니, 얼음창 몇 번 나와?
언제 끝나, 이거.
얼음창 몇 번
너무 웃기다.
세연이.
나오는 거야, 이거.
어떻게 사는 거지?
아이고야.
아, 웃겨.
아, 웃겨.
괜히 빨리 저거 해요. 자일해요.
아, 자이, 자이, 자이.
생환, 생환 좀만 더.
아니요.
뒤로, 뒤로.
안 돼, 부활.
달려요.
이거 언제 끝나요, 이거?
안 돼, 부활.
이거 언제 끝나,
고고고고.
됐다, 됐다,
이거.
왔다, 왔다.
됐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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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고고고고! 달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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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빨리.
일로 오지 마요, 수님.
하카바님.
리밋, 리밋 꺼내놔요. 리밋, 미리 꺼내놔요.
재현이 죽겠다.
아, 살았다. 나이스.
아, 비주.
재현이 구출했어.
아,
어,
멀리,
꼬리, 꼬리.
꼬리,
멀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어,
멀리, 멀리, 멀리.
어디야?
멀린가?
멀리.
꼬리, 꼬리, 꼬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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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아유.
힐님!
예, 힐미 채운다, 힐미 채운다, 힐미 채운다.
언제? <laughs>
힐미 채운다.
잠깐만.
아, 이제 기억났다. 와,
웃겨.
힐 좀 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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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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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오, 뒤로,
얼음창, 얼음창,
<laughs>
뒤로.
얼음창.
뒤로 달려, 달려.
<laughs> 뒤로. 빨리 뒤로.
아, 죽었어.
아유,
아, 남십자.
어, 뭐, 뭉쳐요, 뭉쳐.
아, 너무 웃겨.
돌아, 돌아, 돌아.
<laughs> 상계, 상계.
어, 쫄패.
됐다, 됐다. 넘어갔어.
에이, 에이.
아유.
아,
백님 A가요.
쫄패 에이.
에이, 에이, 에이. 광쳐, 광쳐.
광광.
이제 찾게 되겠죠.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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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어, 돌아, 어, 오케이, 오케이. 부활 받았어.
여기서 아후라마즈다 하고 끝나겠다.
아, 죽어.
<laughs> 뭐였죠? 탱 어디 갔지?
이거 삭제됐어.
아, 웃겨.
아, 웃겨. 아,
어, 힐림이.
빨리 리셋해줘요.
아, 힐님이다, 아깝다.
어!
힐림이.
아깝다.
이런, 아까워라.
아, 웃겨.
오.
아, 웃겨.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역시, 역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지만 세연님이랑 하카바님 힐듀오 기대할 만했어요.
<laughs>
아, 어, 초월 십 퍼센트 붙었어.
왜요? 하카바님 지금 딜 엄청 높아요.
힐 좀 줘요, 하카바님.
아니, 리카스님, 성소랑
아,
네?
심판 있다고 왜 말 안 해줬어요?
아니, 뭘 말해줘야 알아요. 아니, 이 사람이.
아,
우맨이잖아요. 알려주시지.
아, 너무 웃겨.
하하, 참.
여기 제자리인데요.
어, 여기가 좋아 보인다.
아저씨죠? 아니, <laughs> 다 가주세요.
흑마물 좀 같이 씁시다.
<laughs>
가주세요.
흑마 주기.
흑마문 테러, 흑마문 테러.
아, 안 돼.
아, 신속마스 통과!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야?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언니, 나, 아!
뭐야, 뭐야? 뭐야, 밑에 뭐야, 밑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밑에 뭐야, 밑에.
여섯 시, 여섯 시.
여기 뭐야, 여기.
엉덩이, 엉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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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섯 시.
왜 이때 거기 딴다
흑마문 진짜.
돌아, 돌아.
막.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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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뭉쳐, 뭉쳐, 빨리.
탱커 빼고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아직, 아직, 아직.
네, 네.
돌아, 돌아. 아이, 아이, 아직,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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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기다렸다가 또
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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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돌아, 돌아, 돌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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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냄새 스킬, 스킬.
됐어요.
스킬 봐요, 스킬.
뭐야, 뭐야.
뭔데요, 이거?
이제
뭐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얼음이에요.
가까이.
뭐야,
가까이, 가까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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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남십자? 오! 돌아갔다.
네,
아, 왜?
에이, 에이, 에이.
제가
뭐부터 잡아요?
어글, 어글.
오른쪽 가져갈게요.
뭐부터 잡아요?
큰 거, 큰 거, 큰 거.
의지, 의지, 의지.
큰 거, 큰 거.
그래, 이거야.
개성마 홀리!
안 돼! <laughs>
만화가 없어요.
그 다음에 C, C 먼저 잡아요.
그건 없어, 힐 못하네.
이거 시선, 시선 있어요? 뒤에서 시선.
응.
빨리 잡아야 돼요.
시선.
아직, 아직.
<gasps> 하나
아!
됐어요.
먹었어.
아! 죽어, 죽어!
어글 가졌어, 어글 가졌어.
잘 가요.
일, 일, 제키님이, 제키님이래.
빨리, 의지, 의지. 의지, 빨리.
아니요, 제키님 말고 나, 나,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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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날 살려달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의지, 빨리. 빨리, 빨리.
와, 뭐야.
안 죽,
어?
빨리, 의지, 빨리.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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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됐다.
비? 왜 비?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아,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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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눈 A에 있어요.
뒤에 두 개, 뒤에 있어요.
아, 나 아파요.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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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일, 일, 일.
아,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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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오케이. 어, 저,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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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끝났다, 끝났다.
나, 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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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후라마즈다. 뭐야, 뭐야.
됐다.
됐어, 됐어.
여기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Heal, heal, heal. 됐다, 됐다, 됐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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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됐다, 됐다.
오디오의 절반이 힐이야.
어,
아후라마즈다. <laughs>
되나?
되죠.
아니요, 제 속변이다.
아, 살았다.
안 되네요.
아, 꿈도 희망도 없네.
감싸게 해달라 그러지.
어글, 어글. 어글, 어글.
뭔데요, 이거? 오, 이거 어떡해.
어글, 어글, 어글.
으, 저거 누구 성소인데요?
이거 뭐였지?
뭐야, 뭐야.
어, 짝, 짝 확인, 짝 확인. 보라, 보라,
파란색 아홉 시, 아홉 시.
파란색 왼쪽.
보라색 누구야, 보라색. 보라색 누구야?
아크님, 아크님, 아크님.
아크레님! 아크레님!
왜요? 무슨 일 있나요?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아픈 거.
탱이랑 누구예요?
아버님!
탱이랑 저였어요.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오, 뭐야?
이게 뭐야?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아니, 아니, 남십자 돌아.
아니요, 아니요. 카바님, 이거 굴러가면 안 돼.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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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힐림이, 힐림이. 얼음불인데 아무도 없어.
어,
오.
아, 하,
괜히 일어났다, 괜히 일어났다.
아, 안 돼.
하나, 하나씩 들어가, 하나씩.
타이밍 너무
들어가, 들어가.
어, 일단 들어가, 들어가,
안 좋아.
아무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제발!
들어가.
죽는다.
메이카라.
죽는다.
어.
와!
<laughs> 아, 여기서,
아, 탱님 있으면 돼.
아,
아, 여기서 설명 또 들어갑니다.
아, 웃겨.
나머지는 여섯 시.
음.
이해하셨나요? 이해하셨으면 박수 세 번 시작. 아, 네. 아, 네. 아크님 쳐주셨고요.
아, 공기가 안 좋아서.
아유. 같이 여섯 시에 빼갖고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지고 빼잖아요. 그리고 멘탱은 다시 열두 시.
아니요, 멘탱, 멘탱만 반대로 돌아가면 돼요. 짝은 그냥 배 밑 똑같이 가도 줄 안 멀어져서 괜찮아요.
네네. 네. 짝은 그냥 통과해서.
오키도키요.
나머지는 돌아서 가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멘탱이랑 같이 있으면 멘탱한테 센 공격이 오는데
내 알바 아니니까.
아,
그게 범위라서
뭐 내가
모르겠.
죽어요.
근데 세연님이랑 연결되면 되게 웃기겠다. <laughs> 아, 나 천무 썼어.
어.
헐.
어,
이걸 삐뚤렁 삐뚤렁.
어, 이거 쓰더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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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천무를 썼네.
돌렸어요? 메디카라?
예, 돌렸어요.
어, 어, 어.
저희 좁아요. 탱들 좁아요.
저 죽어요.
<laughs>
오오오오, 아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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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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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련님 나가요. 수련님 나가요. 수련님 나가요.
바베, 바베, 바베.
됐어, 됐어.
수련님 힐. 수련님 힐. 아니요.
오, 오, 놀래라.
엥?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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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왜?
일로 오세요. 수련님 일로 오셔야 돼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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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요. 애플님.
와!
아니, 왜 안 돌아요?
돌았어요. 늦었을 뿐.
아, 짝이 없어. 이거 탱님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버틸 수 있어, 이거를?
탱님이?
못 버텨요.
탱님이, 탱님.
탱님이 또 아슬아슬한데?
에헤.
꼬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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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오, 살았어.
오.
오, 살았다.
아! 뭐 얼마큼 멀리 가야 돼요? 에이!
완전 끝에. 아, 왜 없어, 아무도.
어, 도망가, 도망가. 깊이!
이씨, 죽어. 오,
뿅.
어, 소환사 하기 싫어.
탭, 탭.
오, 삼십 퍼,
아, 저 아크님 말씀부터,
어.
미치겠다.
저,
대박.
삼십 퍼까지 올라가요?
아크님 말, 아크님 말씀대로 그게 맞았어. 그러니까 지혜 잡고 책략을 먼저 잡아야 돼요.
뭐지? 왜 삼십 퍼까지 올라가지?
지혜 책략?
말로 없다.
홀리 쓰니까 많아.
하나,
아, 아니구나.
<laughs>
홀리, 홀리 누구야 도대체?
<laughs>
아니, 누가 여기서 홀리를 써.
홀리?
아, 교성마가 콜이었어.
계속 나오고 있네.
<laughs>
저랑 아크님인 것 같아요.
저랑
세연님은 왜 거기 있어요?
이동, 이동.
보고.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뭔가 이상한데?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아,
탱이 반대로 아니에요? 시적으로?
팽이 반대로 돌았어요.
망했다.
불얼음. 안 돼, 풀김.
다시.
여기, 여기.
안녕히, 안녕.
안 돼, 힐이 안 돼.
삼십오 퍼센트? 아니네?
삼십오 퍼센트.
헐. 사십 퍼 뭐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laughs>
뭐지?
뭐야?
깨라는 거네,
사십
사십 퍼
그냥.
퍼센트도 돼요?
뭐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에?
오십 퍼센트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뭐 이십 몇 퍼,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게 끝이라 그러지 않았나요?
네. <laughs> 뭐지?
옛날 거라서 봐줘.
사십 퍼센트 뭐야?
사십 퍼센트?
뭐야, 이거?
너무 한심스러워서 줬나?
응? 어.
너무 한심스러웠나?
왜 그냥 깨라 이런 건가? <laughs>
우리 사십 퍼센트 안 죽어요?
에?
그러면 웬만하면 깨야 되는데. <laughs>
<laughs>
사십 퍼센트면 거의 깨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사람 더 넣어준 거잖아.
그쵸.
<laughs> 아니, 두 사람을 더 넣어준 건가?
어, 뭐라, 뭐라, 뭐라.
힐, 힐!
아파, 아파, 아파.
이동 준비.
가까이 가요.
고고고고고고고고.
다시 써야 돼요.
세연님 중간으로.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힐해.
아, 멀어.
저, 저
멀어, 멀어, 멀어.
아, 이거 아니.
조그만 곳에 떨어졌는데 원래 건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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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됐다, 됐다. 상계 가요, 상계.
얼음물?
따로 상계.
저희, 저희 아래, 아래, 아래로.
제키님 우리 머리 쪽.
음,
제키님 우리 머리 쪽.
아래, 아래, 아래.
어, 아크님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크님 그쪽 아니.
오, 마베켜. 뭐라도 되겠지.
얼음창.
뒤로, 뒤로.
꼬리, 꼬리, 꼬리로, 꼬리로, 꼬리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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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다.
원래, 원래대로인가?
원래대로.
네.
원래대로.
그렇지, 원래대로.
원래가 어디야?
모이세요.
메디카라, 메디카라.
모이세요, 모이세요. 이동.
어, 나 늦었다.
어, 왜 여기지?
님 따라갈게요.
또 멀어, 또 멀어. 뭔가, 뭔가 이상하게 뺐지만, 뭔가 손, 이상하긴
어, 뭐지? 뭔가 이상한데? <laughs>
세현님 우리 뒤로.
했지만.
뭔가 이상한데 뭐지?
세현님 우리 뒤로. 댄님 머리 쪽으로.
아크님, 저희, 네, 저희가 머리 쪽으로 갈게.
댄님 머리 쪽으로.
저희 이쪽 가까운 데로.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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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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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스킬 볼게요. 냄새 스킬.
설마?
꼬리, 꼬리, 멀리,
설마?
꼬리, 꼬리, 꼬리.
멀리. 멀리, 멀리, 멀리.
고고고고고고고.
딜, 딜, 딜.
다시 모여, 다시 모여, 다시 모여.
극딜!
깬다, 깬다. 이건.
이거 발톱 나오지 않아요? 수련님 발톱 빼주시면.
아마도.
빼좀
아!
어, 비상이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상.
머리 올, 올라가야 해요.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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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이쁘, 이쁘, 이쁘.
예쁘게, 예쁘게.
이거
아우.
아씨, 멀다.
메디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멀어.
끼는 맨날.
뭔 새끼요?
아, 아니에요. <laughs>
가세요.
힐,
아, 나 죽어.
힐, 힐, 힐.
일단.
됐어, 됐어.
발톱 빼야 돼, 발톱, 발톱. 수린이 발톱.
어, 리미, 리미.
발톱.
A로, A로, A로,
아, 이거, 이거, 이거.
수린이 발톱.
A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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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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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버려요, 버려요. 수린이 버려요.
고, 고, 힐, 힐.
딜해, 딜, 딜, 딜. 딜해요.
딜.
버려.
다음 누구야?
됐다, 됐다, 깼다, 깼다, 깼다.
다음 누구야?
어, 잠깐만!
딜, 딜, 갱딜, 갱딜.
와!
어, 됐다, 됐다. <laughs>
야호!
버렸어.
어, 매 나왔어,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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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다, 아, 매 먹고 싶다.
오, 매, 귀신.
악보다.
축하드려요.
아, 아꼬, 아꼬 빨리 선입하세요, 빨리 다들. 세연님 못 먹게요.
<laughs>
아, 포기, 포기, 포기.
아,
빨리 세연님 못 먹게요, 빨리.
포기, 포기, 다 포기.
구십오, 팔십칠, 십팔, 구십. 됐어. 하나만 빼놓고는.
헐, 나 이십칠, 십일, 사 이런데.
어? 나 내가 있었나?
구십오가 하나 있네. 저건 내 거다.
아, 매 먹고 싶다.
큐.
아, 매는 없는데. 오, 매 버려졌어.
네?
매 다 있잖아요.
예, 세연님 못 먹었다.
뭐야, 저희 다 매 있어요?
안 돼!
전부 다 매 있어요? <laughs>
다 있을걸요.
다 봉황 있지 않아요?
저 없는데요?
없는데.
에?
어?
어?
없어요?
어, 봉황잡?
네.
광잡?
물
아,
혼자?
필요한데요?
왜 안 먹었냐? 아니요, 못 먹었으니까.
에?
응?
네?
못 먹었다고?
응?
선입차, 선, 아, 나, 아, 이건 있나 보다.
아, 다른 걸, 다른 거.
주르반권 있는 거죠?
네, 들어간 건 있죠. 다른 걸 못
내가 언제 먹었지? 주르반을?
힐로 재밌는데요?
안 돼.
아, 무기의 절반이 힐, 힐 달라는 소리.
<laughs>
애플님보다 더 심한.
애플, 애플님보다 더 심한 사람은 처음 봤다.
그, 저,
저.
아, 근데 이거 사십 퍼센트로 깬 거면은 최저, 최저 조율이 아닌 느낌.
아, 이제 아닌, 아닌 건데.
한 절반 조율?
사십 퍼센트면 거의 사람 한 명 준 거 아니에요? 아홉 명이서 낀 거 아니에요?
<laughs>